농림축산식품부는 앞으로 일주일이 구제역 확산의 고비라며 설 연휴 이후 소독 등 차단 방역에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6일 전남 화순군에 따르면 설 연휴 직전 화순읍행정복지센터 민원실 입구에 배40상자가 이른 새벽 전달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2차 정상회담을 오는 27일부터 28일 베트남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설 기간 가장 인기 있었던 선물 품목은 건강식품과 정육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이주희입니다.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부가 설 연휴 귀성객의 발길을 타고 구제역이 확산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인접 시군 도로에 생석회를 뿌리고 6일부터 문을 여는 포유류 도축장을 특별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앞으로 일주일이 구제역 확산의 고비라며 설 연휴 이후 소독 등 차단 방역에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제역이 지난달 31일 마지막으로 발병한 이후 7일 동안 추가로 발생하지 않았지만 약 14일의 잠복기와 추가 백신 접종에 따른 항체 형성 기간 등을 고려해보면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구제역 발생 농장과 인접한 11개 시군은 농장 진입도로에 생석회 989톤을 뿌려 생석회 방역 차단 벨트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전국 도축장이 본격적으로 문을 여는 오늘을 전국 일제 소독의 날로 지정하고 모든 농장 시설을 소독하기로 해 설 연휴 이후 개장하는 포유류 도축장 소독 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이 되면 어김없이 화순읍 행정복지센터를 찾는 이름없는 기부천사가 있어 훈훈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6일 전남 화순군에 따르면 설 연휴 직전 화순읍 행정복지센터 민원실 입구에 배40상자가 이른 새벽 전달됐습니다.
과일 상자와 함께 전달된 쪽지에는 도움이 필요한 차상위 계층에게 전달해달라는 메시지가 있었고 이 글을 읽는 분에게도 감사함을 표하며 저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전해졌으면 합니다라는 따뜻한 문구도 담겼습니다. 김현옥 화순읍장은 배를 기부한 훈훈한 마음뿐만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이른 새벽에 다녀간 그 정성에 다시 한번 감동했다며 어려운 이웃의 명절 차례상 준비에 큰 도움을 준 익명의 기부천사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 기부자는 지난 설에도 배를 맡기면서 이름조차 밝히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화순읍은 기부자의 뜻에 따라 설 명절 생활이 어려운 차상위 계층 주민들에게 후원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2차 정상회담을 오는 27일에서 28일 베트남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의회에서 가진 신년 국정연설에서 아직 할 일은 많지만 북한과의 관계는 좋다면서 2차 정상회담 계획을 이같이 공식 발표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개최 장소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핵과 미사일 도발을 중단하고 미군 유해도 돌아왔다며 자신이 대통령이 되지 않았다면 북한과 큰 전쟁을 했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달 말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면 지난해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1차 회담이 열린 지 260일 만입니다. 앞으로 남은 3주 동안 북미 간 실무 접촉에서 치열한 줄다리기가 벌어지고 회담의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마련하기 위한 협의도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설 기간 동안 가장 인기 있었던 선물 품목은 건강식품과 정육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많이 팔린 상품군은 건강상품으로 전체 매출의 29.3%를 차지했습니다. 홍삼 선물 세트는 이번 설 기간 건강상품 매출의 68%나 차지했고 지난해보다는 약 30% 매출이 늘었습니다. 정육 갈비로 이뤄진 축산 상품군은 건강 선물 세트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상품군으로 전체 매출의 24.8%를 차지했고 특히 평균 30만 원 이상의 고가 갈비 선물 세트 판매량은 지난해보다 10.5% 늘었습니다. 건강식품과 축산식품의 점유율을 합치면 54.1%로 전체 판매량의 절반을 넘어선 수치입니다. 임대춘 롯데백화점 식품 리빙 부문장은 올 설에는 고객들이 전통적으로 선호하는 한우, 홍삼 세트뿐만 아니라 돈육 와인 세트 등 황금 돼지해를 기념할 수 있는 상품들도 판매 호조를 보였다며 특히 프리미엄 선물 세트의 경우 매년 호조를 보이고 있어 그 품목을 다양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